아니나.
안녕하세요 친구들, 김엘이에요.
그래서 하나만 보내주신 남편한테 갔는데 젊은 부부, 삼십 대 부부예요.
오늘 꿀젤리 먹어볼 거예요.
삼십 대 부부, 맞벌이 부부인데 아내가 남편한테 카톡을 보낸, 문자를 보냈어요. 여보, 오늘 갑자기 야근해가지고 오늘 집에 가서 저녁을 못해요. 남편 집에 가거든. 베란다 뒤에 검은 봉지 안에 감자 한 봉지 있는데 그거 반만 좀 깎아서 삶아놔라. 그럼 김치하고 저녁 먹자. 이제 문자 보냈어, 남편한테. 이제 베란다 뒤에 있는 검은 봉지 안에 감자를 반만 깎아서 이제 삶아놔라 해가지고 딱 가니까 정확하게 반만 깎아놨어요.
이게 좀 녹은 거라서 좀 흘렀네요.
정확하게 반만 깎아놨어요.
음,
자, 이거 보고 나왔다니 먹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음, 음, 맛있긴, 맛있긴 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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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백 대 증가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그죠?
친구들, 이거 사실은 맛있긴 한데 너무 달아요.
우리가 이렇게 살잖아요. 이게 하나님 우리한테 주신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도록 태초에 미리 방법을 알려주셨거든요.
음, 음, 음. 음.
근데 그 수없이 많은 방법 중에서 저희들 오늘 특별히 특별한 방법 한 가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를 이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하나님께서 많이 주셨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방법, 그리고 그렇지만 한국 사람이 가장 못하고 있는 방법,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방법으로서 코로나를 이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음, 음, 음.
우리 인체의 칠십 퍼센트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아세요?
제 거는 많이 지나서 녹은 거고요.
물.
원래는 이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물을 너무 소홀하게 생각해요.
제 거는 많이, 음, 너무 안 먹어서 녹은 거예요.
다이아몬드 좋아하세요? 뭐 안 좋아하는 사람 이상하지. 왜 다이아몬드를 좋아해요?
다, 음,
귀하니까. 비싸니까. 그죠? 귀하고 비싼 그 다이아몬드는 없어도 살지만 그 흔하고 값싼 물은 없으면 죽어요.
음. 친구들, 이게 어떤 맛이냐면 너무 달아서 세상을 다 가진 느낌이에요.
이제는 어느 게 중요한지에 대해서 사람들의 관점이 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뭐, 한번 먹어봐.
우리 인체 칠십 퍼센트는 이제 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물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면역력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물질입니다.
진짜야, 진짜. 이쪽? 피맛. 이거 뭐. 진짜지?
사람들이 호흡, 땀, 소변, 대변을 통해서 일정 양의 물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요.
제 건 녹아서 이래요. 음.
빠져나가는 양만큼의 물을 보충해 주는 것은 인간으로 지켜야 될 가장 기본적인 인간의 도리인데 이걸 다 잊어버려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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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요?
맛있어서 먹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친구들.
바빠서. 물맛이 없어서.
비밀이에요, 이거.
또는 물 이외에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친구들만 아세요? 어, 내 머리 출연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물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어떤 종류의 물을 먹어야 될 건지, 또 물을 어떻게 먹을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내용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말이죠. 인체는 칠십 퍼센트가 물이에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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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그런데 금방 태어난 아이의 체내 수분량은 구십 퍼센트.
아이, 지금 아빠 물.
연세가 여든, 나이가 들어가면 여든이 넘어서니까 인체의 수분 함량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 어, 친구들이 있어. 아빠 물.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음, 음, 음.
몸속에서 물의 양이 줄어들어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음, 아빠 물.
죽어간다.
물.
물 없어, 여기.
생명이 사라진다.
응? 물 따라줘.
보세요. 어떤 땅이 있는데, 어떤 땅이 있는데, 땅에서 물이 계속 빠져만 나가고 보충이 안 되면 그 땅은 나중에 뭐가 되죠?
따라요.
사막이 돼요.
으,
그죠? 그걸 사막이라고 그러죠. 그죠? 물이 보충이 안 되면 그걸 사막이라고 그러죠.
입으로 웃는 겁니다.
근데 참 재밌게도 사막을 파보면은 말이죠.
웃음이 안 나와요.
중동같이 기름도 나와요.
그래도 먹어보세요.
또 사막을 파보면은 아프리카 같이 나무도 나와요.
제대로 알지 못할 테니까요. 안 먹어보면.
근데 사막의 특징이 뭐예요?
우와.
생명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건 생명이 사라져요.
음.
우리 인체에서도 물이 사라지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점점 죽어갑니다. 당연히 나이가 들게 되면 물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뭐예요?
이게
주름살이 생기는 거예요.
본래 맛이 녹아서 안 나는 건가?
평소에 주름살 생기고 난 다음에 뭐 보톡스 뭐, 뭐 피부 미용에 바르지 말고 평소에 물을 잔뜩 먹으면 빵빵해서 항상 피부가 좋은 거예요.
그래. 꿀보다는 그냥 꿀, 그냥 꿀 자체인데요.
여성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화장, 화장의 원리는 뭔지 아세요?
친구들, 꿀젤리는 꿀 자체예요. 꿀 자체.
화장의 원리는 좋은 영양 성분을 바르는 게 아니고 뭐야?
어우, 대머리 추전 안 돼.
보습이야, 보습. 피부에 습기만 있으면 무조건 피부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금방 태어난 아이는 피부가 그렇게 좋은 거예요.
어, 어,
그래서 화장품 안 해요. 매일매일 얼굴 팩했어요, 걔가?
어, 또, 똥, 똥.
그 비싼 뭐 기능성 화장품 발랐어요, 걔가? 아니야. 아무것도 안 하더라도 그 아이의 피부가 기가 막히죠.
영, 이 영노망 보이시나요? 영노망?
그 이유가 뭐라고요? 물이에요, 물. 수분 함량이 구십 퍼센트라고. 그래서 오늘부터 이 피부가 예뻐지려고 하시는 분들은 말이죠.
응, 응.
집에 가서 저녁에 가서 퇴근하고 가서 뭐 피부 수분 팩 한다고 하는데 그거 해봐야 삼십 분이 못 나가요.
꿀 그 자체네요.
물은 어디서 안에서 바깥으로 계속 나올 수 있게 해야 돼요. 따라서 이뻐지기를, 예뻐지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어떻게 한다? 물을 먹어야 된다. 화장품보다는 물이 훨씬 더 좋아.
이 영노망.
한번 체험해 보세요.
음.
체험해 보시라고. 그게 화장의 원리라고. 이걸 자꾸 여성들이 잘못 생각한다. 그래서 모든 화장품을 발랐을 적에 수분이 증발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화장품의 원리예요. 오일류가 들어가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기름 때문에 수분이 못 날아가게 막아주는 차단 효과. 그래서 이 물은 인체 구성 성분 중에서 가장 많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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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혈액과 뇌 속에 가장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이 있기 때문에 이 혈액을 통해서 뭘 우리가 먹었던 영양 성분들을 모든 세포에다 전달해주는 역할을 한다.
오.
그리고 구석구석에 있는 노폐물들을 데리고 바깥으로 뽑아주는 역할을 하고, 또 면역세포를 데리고 다니면서 몸속에 뭐 이상한 놈도 있는지 코로나 바이러스 와가지고 뭐 이렇게 장난치는 녀석들 있는지 없는지 가서 다 잡아먹어주는 그런 가장 기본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빠져나가는 물량만큼 보충을 안 해주면 어떻게 된다고요?
음.
만병의 원인. 감기부터 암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질병의 시작은 무엇으로 시작한다?
영롱함 보여주실게요. 뚜.
물 부족으로 시작을 합니다. 모든 질병 물 부족으로 시작해요. 물 부족. 왜냐하면은 여성들이 보통 생리통 같은 걸 겪잖아요. 아, 나는 굉장히 생리통 심하다. 생리통이라는 부분은 뭡니까?
아,
신경조직 혈액이 쪼여지면서 하는데 이게 물량이 줄어들게 되면 어떻게 더 쪼이겠죠. 더 심해집니다.
아.
여러 가지 하여튼 자가면역 질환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인간이 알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질병의 시작은 물 부족으로부터 시작해요.
밥 먹고 있는 분들 죄송합니다. 음.
특히 당뇨도 물 부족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내가 물이 부족한지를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평소에 너무 피곤한 거예요. 아, 내가 요즘 스트레스 받아서 일이 심해서 피곤한 모양이야.
녹은 꿀지를 먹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녹은 꿀지를 절대 먹지 마세요.
만성 물 부족으로 인해 저 몸이 피곤해집니다.
정말 싫습니다.
또는 평소에는 별로 그렇지 않았는데 갑자기 저는 화를 내는 거예요.
오, 이걸 출연 못하다니. 더, 더 나와야.
신경질을 내는 거예요.
더, 더.
짜증을 많이 낸다.
아래도 있구나.
그때는 빨리 물 한번 달라고 해보세요.
아래. 이렇게. 와, 아,
평소에 괜찮았던 사람이 갑자기 짜증내고 화내고 하는 경우는 뭐냐면은 혈액이나 뇌의 물의 양이 가장 많은데 뇌의 물이 좀 부족하게 되면 뭐예요?
오,
짜증을 내요.
물.
화를 내죠.
으.
그래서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거나 뭐 그렇게 할 때, 또는 정신이 자꾸 우울해지는 거예요.
물물하니까 엄청 다른 거 이제. 음.
머리가 아프고 막 이런 느낌이 있을 때는 거의 대부분 다가 물 부족이다. 또는 특히, 특히 노인 같은 경우에는 물이 부족하게 되면 수면을 밤에 잠을 잘 제대로 잘 수가 없어요.
아빠, 여기다 이거 조금 짜면 꿀물 되는 건가? 실험해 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그죠? 성 갑자기 내는 거. 그죠? 그럼 뭔가 집중 못하고, 또는 커피, 차, 탄산음료 또는 알코올 같은 게 굉장히 먹고 싶다는 거예요.
똑. 오.
또는 물이 부족하게 되면 배가 고프죠. 배가 고프게 되면은 신경세포가 착각을 해가지고 진짜 허기가 진 줄 알아요.
이만큼 떨어뜨렸고요. 음, 음. 티스푼, 스푼, 스푼, 티스푼.
그러니까 물이 부족하게 되면 신경세포가 착각하면서 허기. 그래서 의외로 비만의 효과도 나타나는 거예요. 물이 부족하면은 허기가 진 줄 알고 더 먹는 거예요. 내가 뭐 배가 고파서 줄 알고 더 먹어서 오히려 더 비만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밤에 자다가 자꾸 바다도 꿈도 꾸고 감도 꿈도 꾸고.
잉.
심지어 폭포수 끊기고, 이게 간격이 속에서, 간격이 속에서 물 부족 현상이 이렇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응?
근데 실제 이제 물이 부족하게 되면 신체적으로 어떻게 느끼냐면요, 갈증을 느낍니다.
이 잠깐만. 이 아니지, 아니, 아니지, 아니지.
갈증. 입이 막 텁텁하고, 그죠?
왕성을 위해라.
근데 갈증을 느꼈을 때는 오히려 물 부족 현상이 많이 진행돼요.
이, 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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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왜냐하면 갈증이라는 것은 이 우리 인체의 혈액과 뇌에 물의 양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물의 양이 줄어들게 되면 뇌 속에 있는 뇌하수체나 혈액의 물의 농도가 작게 되면 인체에 가장 심각한 문제가 생기죠.
에, 아니지, 아니지. 이름 뭔데? 응, 아,
그래서 혈액과 뇌의 물을 세포에서 차출해 오는 거예요. 세포에 차출해 오다 보니까 목젖에 차출을 하면서 목젖이 공기를 매일 들였다 마셨다 가장 수분 증가에 가장 빠른 지역이잖아요.
음,
그래서 거기에서 갈증.
꿀물인가?
그래서 갈증을 느꼈을 때 이미 좀 늦었기 때문에 대통령 목이 간질간질하다든지 또는 잔기침, 약간 기침이 나게 되면 물 부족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물은 항상 미리 물을 먹어두시고, 물을, 물 부족 현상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응, 꿀물? 잠깐만요. 응?
네, 터져?
물을 먹는 것이 좋다.
응.
자, 그러면 이제, 이제 저보고 많이 질문하는 분들이요.
What? What? What?
그럼 도대체 어떤 종류의 물을 먹어야 합니까?
What? 오이, 갑자기 영어 쓰지 마.
자, 요즘에는 무슨 인슐 수돗물 먹어도 됩니까?
그만. 안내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시작해서 별의별 종류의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오,
가장 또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가장 또 궁금해하는 분이에요.
음.
궁금해하는 분이 어떤 물을 먹어도 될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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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런 분이.
꿀물 안 되냐?
우리나라는 말이죠.
진짜?
전통적으로 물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나라예요.
설마? 아니, 설마? 응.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설마?
예를 들면 동의보감.
음, 이거를 디디디디 자꾸 저거
동의보감을 보면요. 물의 종류가 서른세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면 추수, 추수 물이라고 가을 추자, 가을에 새벽에 이슬에 나뭇잎에 있는 이슬만 모아가지고 약을 타야 약이 나는 겁니다.
꿀 녹은 꿀을 물에 넣으면 꿀질지가 되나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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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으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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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흐.
지정수, 지정수가 뭐죠? 황토수. 막 이렇게 그 죽었다가 황토가 다 가라앉히고 위에 나오는 물.
되나? 어, 뭐야, 다 붙었네. 되는 거 아니고. 되나? 음,
그러니까 병의 종류에 따라서 물의 종류가 서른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 또 그래, 또 그래. 음,
그 정도로 우리가 물에 대해서 매우 민감했습니다.
음, 똑같아.
물이 민감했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이 물을 먹어도 될까요?
어? 꿀물이야? 이게 꿀물이라고?
안 될까요? 이렇게 얘기할 때는 대개 오십한 가지의 선생님께서 국민학교에서 들어가지고 약 오십 가지에서 육십 가지 종류를 다 분석을 해서 어느 학교에서 이상이 되면 먹어도 되는 물, 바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노력했는데 꿀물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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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물인가?
근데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미국은 검사 항목이 백 개가 넘어요.
잘 모르면 안 된다.
동남아는 검사 항목이 우리보다 훨씬 작아요.
그냥만 나는 물이 돼버렸네. 안 돼! 내 꿀자리 이상한 거에 써버렸어.
무슨 얘기 아시겠죠? 그죠? 어디 가서 먹어도 되는 물 하게 되면 아, 오십몇 개, 육십 개 개는 괜찮다.
음.
나머지는 어떻다?
아, 녹은 걸 제일 싫어.
이렇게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우리 이게 이제 대부분 어, 항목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비용이 수반이 이제 따라가기 때문에 이제 이 국민 소득에 따라서 잘 사는 나라는 항목 숫자가 많을 거고 못 사는 나라는 항목 숫자가 작은데 우리 정도가 좀 몇 개 숫자가 그죠?
찐득찐득해 녹은 거 싫어요. 아, 아, 친구들, 그만이요. 그만. 복귀할 기회를 주세요.
문제가 없을 정도니까 우리나라에서 뭐 되는 물 하게 되면 안심하고 드셔도 좋다라는 거예요.
복귀할 기회를 주세요. 어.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육각수부터 시작해가지고 약알칼리 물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산화수, 자화수, 수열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과학적으로 완벽하게 실험이 다 끝나지 않은 부분이다.
손! 손, 손, 손 씻을게요. 자, 손을 씻고 왔습니다. 친구들, 이렇게 끝나면 너무 아쉽죠?
따라서 물은 뭐다?
음, 좀 처참하게 끝나면 아쉬우니까 상황극 하나 보고 갈까요?
물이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우선 내가 먹어도 되는 물을 가지고 적당량을 잘 먹어주는 게 더 중요하다.
그, 새로 해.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어요.
음, 심심하니까 상황극 하나 보고,
만약에 저보고 물을
아이고, 두 자리 하나만 해.
예, 아니요. 한 같으면 두 가지 중에 답 그러면은 저는 물을 먹고 아무 절대 답을 해요.
음, 하나만 할 거야. 음, 음.
근데 착각하시면 안 돼요.
상황극 하나 보고 가시죠. 김하늘이 상황극. 자, 상황극 보러 가시죠. 자, 친구들. 상황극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 친구들. 오케이, 상황극 하나 보고 가시죠. 오케이. 밝은 데서 해야지. 아, 아. 아이, 오케이. 친구들, 뻥이었고, 상황극 가는 게 아닌 상황극을 봐주세요. 그것도 바로바로 저주받은 드레스를 검색해보세요. 상황극을 보세요. 그럼 안녕!